성북동 골목골목 숨어있는 이야기들이 영화 속에 담겼습니다. 성북동을 주제로 한 이색 영화제가 개최된 건데요. 7편의 영화 속에 담긴 성북동의 모습, 박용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우연히 성북동에서 마주친 남과 여. 성북동의 명소들을 함께 둘러보며 애틋한 감정이 생겨납니다. 심우장과 길상사, 수연산방 등 성북동의 역사적 장소들을 대학생의 시선으로 영화 속에 담았습니다.
학생으로 바라볼 때는 아무래도 좀 단순히 휴식을 위한 공간 뭐 이런 의미로 많이 성북동을 바라봤어요. 그리고 그렇게 발을 디뎠던 범위가 넓지도 않았고, 근데 이번에 촬영을 통해서 성북구가 이렇게 큰 곳이구나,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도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구나라는 걸 정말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
성북동을 주제로 한 이색 영화제가 첫 선을 보였습니다. 지난 23일 개최된 성북골목극장. 대학생과 일반인 등 7명이 참여해 성북동의 공간과 이야기에 300초의 상상력을 불어넣었습니다.
원래 저 예전부터 성북동 자주 갔던 곳이어서 그곳에 이런 색깔이나 그리고 벽돌 이런 길가 이런 것들이 다 아름다웠던 적이 있어서 그거를 영화에 담으려고 최대한 노력했어요.
오래전 제자와의 첫 키스를 추억하는 과외 선생님. 우연히 심우장에서 제자를 만나게 되지만 미처 몰랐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.
선생님, 사실 그거.
이 밖에도 성북동의 터를 잡고 살아가는 파티쉐와 바리스타의 이야기, 그리고 북정마을의 두 청년 이야기와 길상사에 담긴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 등 성북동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들이 영화라는 소재를 통해 새롭게 재탄생됐습니다.
골목의 작은 얘기들이나 꼭 문화유산이 아니라도 그냥 문화나 사는 얘기들을 자연스럽게 담음으로 해서 많은 예술가들의 관심도 끌 수 있고 그들로 하여금 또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성북동이라는 작지만 지역적인 소재를 주제로 한 성북골목극장. 출품된 영화들은 앞으로 성북구 주민들을 위한 상영회와 역사 문화 교육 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 C&M 뉴스 박용입니다.